안녕하세요. 양악 김선생의 구강악안면외과 전문의 김기정입니다. 오늘도 양악 김선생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좀 손님이 계신데요. 이쪽에 여기도 유튜브를 하시는 나름 유튜버인데 <laughs> 박열 원장의 치아 교정, 우리 교정과 전문의 박열 원장님 소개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교정 전문의 박열 원장입니다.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어떻게 알게 된 사이신지 좀. <laughs>
네, 저는 학교 동창이고요.
얼마나 되신 거죠? 몇 년
우리가 그럼 우리 나이가 나오는데 <laughs> 몇 년 되니? 삼십?
투 엔, 투 엔.
좀 있으면 사십 년 되겠다. 사십 년이면 육십인데?
네, 아, 사십 년 너무 세게 나간다.
사십 년 안, 사십 년 너무 세다.
아, 사십 년 아니고 그냥 삼십 년.
삼십 년 넘어야.
이왕 나오신 김에 교정과에 대해서 홍보할 시간을 조금 드리겠습니다.
교정과는 보통 치아 배열을 이쁘게 한다고 보통 알고 계신데, 그거보다는 교정 선생님 잘 만나서 잘하게 되면 얼굴 모양이 굉장히 좋아지고요.
혹시 양악 김선생 채널 구독하셨나요?
네, 구독, 예, 했죠. 왜냐면, 아, 저는 처음에 좀 이제 친구니까 장난스럽게 했는데, 어, 원래 이 김 원장이 뭐 단점도 많, 많, 많은데 <laughs> 장점이 뭐냐면 실천력이 빨라요. 손 빠르고 수술할 때 손 빠른 거 되게 중요하거든요. 바로 그냥 하더라고요. 근데 내용이 되게 괜찮고 저도 이제 정리가 되고 그 내용을 또 저희 환자 구강외과 상담 못 받은 분들한테 그 내용을 좀 더 쉽게 설명을 드리면 제가 도움을 많이 받고 있어요. 그래서 필요에 의해서 <laughs> 구독을 원래는 안 하려고 그랬어요.
어,
<laughs>
장점 말씀하신 김에 단점도 하나만 말씀해.
어, 단점은 아닌데
김 선생님은 여러 교정과를 이제 알고 계시고 커뮤니케이션 하시는데, 교정과 선생님도 여러 구강악안면외과랑
음, 음. 뭐 그 정도는 아니고요. 왜냐하면 수술을 하는 구강외과 선생님 숫자가 교정을 하는 선생님 숫자보다 작단 말이에요. 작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다대일이 돼요. 원장님하고 하는 경우 한 칠십, 팔십 퍼센트 되고 또 딴 데서 오시는 분들 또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되는데,
칠십, 팔십 퍼센트밖에 안 돼?
아니, 어, 프로테이즈는 더 할 수 있지. 사실은 거의, 거의 이렇게 해요. 왜냐하면 아니,
이런 말씀하셨어요. 교정과가 치과 과목 중에서 가장 편하다.
내가? 편하진 않지. 제일 고생했지 우리 둘이. 알려지긴 교정과가 편안하고 교정과가 편안. 새벽 두세 시에 병원에 있던 건 교정과랑 구강외과였지?
맞아요. 예.
응.
교정과랑 구강안면외과랑 좀 자주 싸우는 편이
뭘 때문에 그러냐면 뼛속에서 치아 각도 움직이는 게 쉽지 않은데 구강외과는 쉽다고 생각한다. 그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수술보다 쉽지. <laughs>
내 채널 아니니까 뭐 오늘은 잠깐 넘어가. 뭐가 불만이냐면 교정과는 뒤치다꺼리를 다 하는 거야. 시간이 오래 걸려.
그 고마움은 있지.
음, 이렇게 치아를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힘든 거를 우리가 많이 하는데 결과를 이제 환자 앞에서 딱 이렇게 자기가 어필하는 걸 구강외과에서 하니까 어, 짜증이 나는 거지 교정과는. 여기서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하고 난데 뭐 어, 여기 어때요, 여기가 어때요, 불편한 거 얘기할 거란 말이에요. 수술 끝나고. 그러면 이제
그 자잘한 건 교정과에서 맞춰주실 거예요.
아 근데 빨라요. 아, 내가 자꾸 그 얘기를 해서 뭐 칭찬하러 나온 건 아닌데 인성적으로는 나한테 배울 게 많아요. 네, 농담이 아니.
아, 나
구강외과 의사가 나는 얘를 턱뼈는 이렇게 움직여서 내가 예쁘게 할 수 있는데 얼굴 이쁘게 되려면 치아 각도도 이쁘게 돼야 돼요. 네 가지야. 그러니까 윗뼈, 아랫뼈, 위치아 각도, 아래치아 각도인데 두 개는 자기가 할 수 있어.
맞아.
요 각도를 잘 맞춰주면 그 아까 네 개 포인트가 딱 맞춰져서 환자 앞에서 내가 어필을 할 수 있고 환자도 만족을 한단 말이에요.
그 말 괜찮더라.
근데 그걸 못, 못 해놨어. 나, 나는 뼈 잘 해놨는데 교정과 의사가 이 각도를 좀 아쉽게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 나는 잘했는데 내가 이걸 아쉽게 한 걸로 보일 수 있잖아요, 환자한테.
그치.
얼굴 예쁘려면 네 가지 기억해야 돼요. 이거 원장님이 얘기해야 될 건데.
아니, 난 이렇게 말을 안 해봤는데 좋은 음. 설명이다. 상악의 위치, 하악의 위치, 어, 어. 상악의 각도, 하악의 각도.
그렇지.
아, 그게 제일 중요하다, 정말.
교정과 원장님 입장으로서 양악 수술을 대체할 만한 교정의 어떤 기술이 있을까요?
아유, 안, 안 되죠. 그거는 예, 뼈를, 큰 뼈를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전혀 대체 방법이 없고 앞으로도 뭐 없지 않을까.
찾아보면 양악 교정 이런 말도 있더라고요.
음, 맞아.
어, 그 이제 환자분들이 좀 혼동이 될 수 있는데,
뭐 교정으로 수술 없이 해주겠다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음.
예, 그게 되는 환자들은 애초에 심하지 않은 사람들이 굉장히,
간혹 교정만 해서도 얼굴 모양이 변한 거, 프로파일이 좋게 변한 거 보면 functional이지.
그건 이제 functional이야, 그거. Function, functional.
응.
수술할 케이스를 교정으로 된다는 경우는 아주 경험이 많고 실력이 좋고 또 환자도 그 정도 agree 하겠다는 그런 경우가 딱 맞았을 때 수술할 경우를 교정으로도 됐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아주 드물죠, 그런 경우가. 솔직히 양악수술 성형외과에서 하는 건 말이 안 돼요. 그건 뭐 다들 이제는 아는 얘기인데 이건 아, 이건 뭐 안, 안, 올리, 올리지 마세요. 말이 안 되고, 옛날에 몇 명 있었는데 우리 김 원장님한테 수술을 하겠다고 해서 우리 병원으로 소개가 왔어요.
올려, 이거 올려야 돼.
근데 이제 지나다 보면은 일, 이 년에 한 명씩 그 딴 병원, 그러니까 성형외과에서 하겠다고 돌리는 경우가 있어요.
<laughs> 혹해서.
그래서 나는 내가 또 뻔히 어떻게 될지 아니까 그러지 말고 그냥 하라고. 성형외과 선생님들 딴 수술 다 잘하시는데 양악은 좀 얘기가 다르다. 아니, 치아 사이에 머리카락 하나만 껴도 굉장히 불편한데 이 아래 턱에 자물쇠가 치아예요. 자물쇠가. 자물쇠 잘 안 남겨놓으면 계속 열리고 새고 말 안 나오고 그런단 말이에요. 평생 그거 짊어지고 가는 건데 그 결정을 하려고 하는 거야. 갔단 말이에요. 가고 이제 큰 성형외과에서 했어요. 한 삼 년 있다가 연락이 왔어요. 체크 좀 해달라고 봤는데 본인 자체가 되게 불편해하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그 친구만 그런 게 아니고 간간이 있어요. 나는 내 환자인데 내가 교정 잘했는데 수술이 못 받쳐주니까, 그러니까 그게 힘드니까 이제 양악을 안 하잖아요, 성형외과에서.
선생님 다시 만약에 돌아갈 수 있다면 이 치과 중에 어떤 과를 선택하시겠어요?
예. 아, 구강외과 해보고, 해보고 싶어요. <laughs>
당신 성격이 안 돼.
물어보세요.
아, 난 그거 할게 해요. 교정과를 어떻게 해. 재미없어서. 오늘 했던 교정과 선생님 모시고 저 혼자 진행하는 거에 어떤 지루함을 한번 달래봤는데요. 좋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박열 원장님 한 말씀 해주세요.
김기정 원장님 채널에 같이 참여하게 돼서 반갑고요. 고민하시는 분들 많이 영상에서 도움 받으셔서 좋은 치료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